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2월의 세 번째 주 첫 번째 키워드가 주민조례 청구입니다.
예.
우리 지역에 어떤 그 필요한 정책을 주민이 직접 만들기도 하고 바꾸기도 하고 심지어 불필요한 정책을 없앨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습니까?
오. 네. 몰랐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네. 이제는 이게 온라인으로도 참여가 돼요. 주민조례 청구 서비스가 이미 1월 달부터 시작이 됐고요.
아하.
누리집 홈페이지 주민이 직접,
아, 인터넷 아니지.
그러니까 한글로 주민이 괄호하고 이하고 직접 뿐만 아니라 주민에게 과도한 부담을 주거나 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어떤 자치단체의 주요 결정사항에 대해서 투표를 통해서 주민이 직접 결정하는 주민투표, 그리고 그 우리가 이제 뽑은 공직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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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분들에 대해서 소환 투표를 실시할 수가 있어요. 일을 잘 못한다.
내려와라.
그 결과에 따라 임기 종료 전에 해직을 시킬 수 있는 주민소환 투표 청구도 법 개정이 완료되는 대로 서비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거의 우리 그 왜 의원님들이라든지 뭐 이제 그 장을 맡고 계신 분들은 좀 긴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예전부터 항상 하는 말인데 국회의원들이 국정감사를 하잖아요.
예.
나라 일들을 검사를 하잖아요. 막 소리 지르면서 막 이를 일단 해야 돼 이렇게 얘기하잖아.
네.
그러면 국회의원을 뽑은 사람이 누구예요?
국민이죠.
우리잖아요.
예.
그 국회의원이 약간 삐리한 짓 하면 우리도 불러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법 제정을 안 해, 국회의원들. 그러니까 자기들 이익만 우선하는 거야.
아.
내가 그래서 국회의원들을 싫어하는 거야. 지밖에 몰라.
괜찮은 분들 많으시던데 왜.
자, 어찌됐든 이제 주민이 직접에서는 이제 청구 후에 실시간으로 처리 현황도 알 수가 있고요. 또 시군 구별 현행 자치법규와 입법 예고된 자치법규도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야, 이거 주민이 직접 사이트는 한 번쯤 우리 시민들이 좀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 간편하네요, 되게. 그리고 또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이제 소환 투표 이런 것들도 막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예. 마음에 안 들면 막 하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그 시민분들이 이걸 보시는 분들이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런 걸 직접 본인들이 파악을 하면서 공무원들을 욕해라 이거예요.
네. 아, 그쵸.
국회의원들을 욕하고. 아무것도 제가 이렇게 막 오늘 좀 되게 빡세게 얘기했잖아요.
네.
그래서 쟤들 다 편집할 거야.
예.
예, 그럴 거잖아. 그지? <laughs> 자, 어찌됐든 우리가 이 누리집을 잘 활용을 해서 우리가 많은 정책들이 나옵니다.
네.
나오는데 이게 과연 우리한테 필요한 건가? 이게 알맞은 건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바꿔나가면 되니까요. 우리 아이들이 더 살기 좋은 도시 울산이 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